진짜 대한민국의 코미디를 우리가 이끌어가고 있다는 자부심을 어, 갖고 최선을 다해줘서 고맙다.
네. 아, 저희도 너무
아유, 저희도 감사합니다. <laughs>
하지만 기회가 되면 꼭 쉬라.
감사합니다.
맞아, 맞아.
네. 네.
어.
네.
그래, 이제 그 레몬 하나씩 먹고 가면 돼. 그 저 저 오늘 그 고민이 어떻게 좀 뭐 저 해결되고 우리의 조언이 도움이 됐다 하면은
네. 말씀하시면서 왜 눈동자가 떨리? <laughs> 왜 자신이 없으십니까?
그렇다 하면 그냥 가면 되고.
벌써 침이 나오고 계시.
맞아. 여기, 여기, 여기 침샘이 아프다는 표현이 뭔지 알겠다.
네.
여기가 아파.
맞아.
마음에 안 들면은 이거 우리가 먹어야 돼.
특히 뭐 그냥 저희가 뭔가 이게 해결책을 들으러 오는 것보다는 어떤 뭐 고생했다 그리고 공감해주시고 힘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또 그런 느낌으로 저희가 온 거기 때문에 네, 저희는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처음인가요?
네.
처음이야.
굳이 난 그렇게 생각해도 개그맨이라 해서 일부러 막 억지로 막 먹이고 막 이게
아니 근데 맞아 맞아. 난 이런 게 좋아.
처음부터 고민, 주- 고민이 너무 어려웠어요, 사실 저희가.
어.
아, 어려운 고민이었지만서도 난 누구보다 공감했고.
맞아요. 마, 마치 개그맨 선배님처럼 들어주셔가지고
나 진짜 내가 내가
저희도 한번 또
레이디액션 출연하는 그 조건으로 레몬 안 먹는 걸로.
어, 좋아요.
야, 내는 와 출연 얘기 안 하노.
일반인은
뭐 야는 일반인 아이가 똑같은 일반인 유튜브 유튜버인데.
여기는 남자들이 많이 좋아해가지고 고말숙 씨를 통해서 좀 유입할 수 있는.
어그로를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건 있지.
네, 네.
그래, 알았다.
어쨌든 어, 저희 또 영상에도 한번 출연을 해주시면.
어. 아이고, 이거 그냥 너무 지나가는 역할만 아무나 다, 나, 다 할게.
네. 네, 아니요, 저 레이디쇼. 무튼 기회가 되면 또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.
알았어.
뵙고 싶습니다.
그래. 고맙다.
네.
레디 액션.
너무 즐거웠습니다.
자, 레디 액션.
이거 아니었으면 더 잘 수 있었는데 그 잠을 또 못 채우고 온 게 좀 짜증은 조금 나네요.
지금 졸려요. 그래서 진짜 잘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농담이고. 그러니까 처음에 그러니까 어, 하루 쉬는 날 스케줄이 있네였지만 이제 막상 와서 이렇게 하니까 어, 뭔가 쉴 때 받는 에너지보다 조금 더 긍정적인 에너지 받고 가는 게 아닌가.
또 꼰대이에 나와서 또 약간 어, 의미가 또 있으니까 만족스럽습니다.
의미가 있. 아니, 안 자면 안 됐죠, 사실. 그래서 편집이 됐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딴 데 가서 또 똑같은 거 해야 되니까. 네. <laughs>